맛이 어때요?
해삼 한번 믿어봐. 너만 바라보리라.
아, 감사합니다. 오늘 주인공께서 어떻게 보면 포항 문화의 달인이시거든요.
네. 전도사죠.
예.
예.
그런 차원에서 또 다른 선물을 준비했다. 그런 얘기가 들었거든요.
포항에는 물회도 유명하죠. 회도 유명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우리 스타킹을 위해서 이제 부케 회로 만든 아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회로 만든 아트를 보여주겠다.
요리라기보다는 예술 작품입니다.
자, 음식이 아니라 그냥 아트예요, 아트.
여기 꽃 보이십니까, 꽃?
꽃, 이쪽에 꽃.
장미? 오, 장미를.
이 꽃은 무슨 꽃입니까?
회로 만들어서 회꽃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참. 오늘 내 자랑스러운 내 고향을 알리기 위해서 먼 걸음 해주신 포항 물의 달인 강호동 씨에게 다시 한번 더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돌아갑니다.
구경 한번 와보세요.
아유, 저런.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나와주세요.
장터. 네.
안녕하세요.
아.
야. 아니, 스타킹 무대가 순식간에 장터로 변신을 했습니다.
예.
아니, 저 먼 데부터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스타킹 무대까지 오셨대요?
토요일 날 스타킹 6시 30분 한다 아닙니까?
예.
와봐야지. 대한민국 최고의 MC가 있는데 스타킹이 최고 아닙니까?
예. 아니, 그나저나 토요일 6시 반이면 한참 영업해야 될 시간 아닙니까?
아이고, 영업이 중요합니까? 내한테는 강호동 씨하고 스타킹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원조 비빔 당면을 제공하러 올라왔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저께 비행기 타고 온 거예요, 제주도에서.
예.
그럼요. 성게 칼국수 먹으러 와보시랄게요.
야.
국수하면은 전라도 팥칼국수가 최고지.
급하시지 뭐. 배달은 어디
그게 아니고 경상도 안동의 건진국수가 최고다 이겨.
네. 건진국수.
와, 예. 자, 그러면
그러니까 오늘 장사도 안 하고 문 닫고 올라오신 겁니까?
야.
하모야.
이야.
아니 근데 팥칼국수 정말 맛있는 거 알고 있는데 전라도 팥칼국수 특별히 맛있는 이유가 있나요?
네.
그러면요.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우리 나영 씨. 삼복더위에 뭐 드세요?
삼복더위에는 아무래도 삼계탕이나.
삼계탕, 그렇지.
네.
호동 씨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얼마 전에 또 초복이 있어가지고요.
이 전라도 지역, 예, 전라도에서는 보신탕 대용으로도 많이 먹고 있어요.
그러면은
직접
보양식으로.
일단은
나오셔가지고 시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 같이 앉으세요. 앉아서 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팥칼국수인데요.
예.
여기다 이거 맛있는 옹심이.
옹심이 들어가야지.
아, 예.
옹심이, 옹심이. 아, 맛있겠다.
예.
팥 국물이 걸쭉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게 쭈르륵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진국입니다.
이 찹쌀은 우리 오빠가 다 농사를 짓고 옷 반죽을
예.
예, 제가요.
해서 익반죽을 해서 새알을 월요일마다 이거 우리는 여기는 월요일마다 스타킹 녹화를 하는데 우리 월요일마다 새알 빚는 날. 온 집안 식구들이 앉아서 다 빚은 거야.
아이고, 좋네.
우리 손이 다 한없이 빌어본 거야.
다 본인이 농사하시고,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오빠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여동생과 오빠 사이시군요.
예, 맞습니다. 예.
막내 오빠인데 전
팥칼국수를 그러면 이 손맛을 누구한테 배우신 겁니까?
어머니?
우리 집이 육남매의 딸이 막내로 하나.
네.
예.
우리 엄마가 40살에 날 낳았거든.
네.
그러니까 오빠들은 머심애들이니까 도와주지를 않는 거야, 일을.
아이고.
그러니까 나는 엄마 옆에서 엄마 이제 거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배운 게 이런 요리거든.
예. 아, 어머니한테 직접 전수
예.
그러면
받으신.
근데 우리 오빠는 맛있다고 했는데 모르지.
형님이 오빠가 농사를 지으시고
네.
응?
그 팥을 가지고 동생이 거기다 정성을 대했네요.
예.
예, 그렇죠.
엄마한테 전수받은 걸 가지고.
예.
근데 솔직하게 형님 입장에서는 엄마의 손맛이 그립습니까? 아니면 동생이 해주는 이 손맛이 더 훌륭합니까?
아, 아직까지는 동생이 먹은 팥보다 맛있는 건 못 봐서.
네.
그런데 좀 1%인가 좀 부족한 것 같아.
아니 이제
엄마에 비해서.
엄마에 비해서 그게 하나 저기 한 거예요.
근데요, 아니야.
형님, 이거를 일단은 여기도 해주시고 나는 제 심사위원께
예.
네,
일단
예, 예, 예.
한번 드려보고.
맛을 한번, 예, 한번 드리고 볼게요.
예.